찰리 어때요?
아, 좋추. 충청도 어딘데요? 제대로 걸.
지는, 아, 지는, <laughs> 아무튼 충청도 살아요. 안녕하슈. 지는 또하영이여유. 오늘은 완벽한 충청도 사투리로 충청도 사람인 척 랜덤 듀오를 한번 속여봤슈. 그럼 재밌게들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슈. 안녕하세요.
에...
어디 갈까요?
찍어주세요.
찰리 어때요?
아, 좋추. 다 닦아주는 거죠?
당연하지요. 저만 믿으세요.
항상 이렇게 말하면 먼저 떠나시던데 다들.
<laughs> 아니에요, 지는.
<laughs>
지는 세 명 보여요.
저도요?
하나 빼요. 아! 아! <laughs> 여기 사람 있어요.
아이고.
어?
와!
<laughs>
캐릭터 너무 인상 깊게 생긴 거 아니에요?
제 캐릭터가 어때서요? 잘생기기만 했구만요.
<laughs> 인기 만점인데? 다 후드려 패는데?
아, 너무 잘생겨서 피곤해요.
진짜 원래 그래요? 말투가 근데? 충청도는?
지는 충청도 사람이라서 사투리가 좀 심해요.
충청도 어딘데요?
잠시만요. 충청, 충청도.
치고 있다 지금. 검색하고 있죠. 충청도 어디로 말하지 하고 있죠.
<laughs> 지는, 아, 지는, <laughs> 아무튼 충청도 살아요.
<laughs> 제대로 걸렸네. 어,
일 번이 거 뭐냐, 그, 목소리가 뜨뜨 닮았어요.
목소리가 뜨뜨 닮았다고요?
그래요.
좋은 뜻이죠?
좋은 뜻이지요.
혹시 비제이 아니죠?
저는 그냥 충청도 사람이여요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이 번님 어디 살아요?
저는 나 어디 산다 하지? <laughs> 어디가 좋을까요?
<laughs>
<laughs>
음, 같은 충청도 어때요?
그러기엔 그 말투 좀 어렵던데요. 그때 요만 붙이면 되나?
<laughs> 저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. 혹시 유튜버 보는 사람 있어요?
저요? 저거 충청도 사람인데 한 명 있어요.
아, 그래요? 와, 여기 사람 있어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 어, 확인, 확인, 확인.
다시 붙는 중.
연막에 들어갔어요?
네네, 연막 안쪽.
아, 살려줘요! 살, 살리고 있어, 살리고 있어. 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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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자, 가자, 가자. 바로 뒤에 있어. 어. 나이스!
으, 무섭노. 방금 사투리 안 쓰던데요? 급하니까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가봐, 가봐, 가보라고.
저, 지는 사투리, 사투리만 써요.
지금 방송 중인 거예요?
아니요, 지는 방송 안 해요.
아, 진짜 그냥 일반인이에요?
야, 야, 야. 킬 잘 못했어. 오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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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
와, 이번 핀.
알겠어요.
구독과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<laughs> 한두 번 한 사람이 아닌데? <laughs>
지는 캠프 좋아해요.
오케이, 캠프 한번 가보죠. 아, <laughs> 아, 링크세계.
그래서 저는 캠프파이어도 좋아해요.
아, 예.
이번 판 움프 쓸게요. 혹시 움프티비 알아요?
움프티비,
음프티비요?
움프티비 몰라요? 며칠 전에 움프티비를 만났는데 움프 좀 쓰더라고요.
네네. 혹시 음프티비가 그쪽 아니에요? 어떻게?
지는 빠가티비 라고 움프티비가 지어줬어요.
그쪽은 무슨 티비예요? 빠, 바나나 티비요?
빠가티비.
오, 무서워, 무서워.
어, 어, 어! 앞에 있어! 아! 하나 더 있어요.
하나 더 있잖아요? 예.
야야야야. 둘인데? 다 죽였슈. 이게 뭐시?
와, 뚝배기 뭐야?
컷! 나이스!
와, 나이스.
지가 해냈구만요.
괜히 일등 쓴다고 까불었다가 바로.
안 돼!
와, 씨.